인테리어 같은 것도 다 변경했고 약국명도 변경했으니까 이건 영업양도가 아니다라고 주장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다른 약국을 열었으니까 이 경업금지 의무를 이제 위반한 게 아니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약국을 다시 열면 인테리어 다시 하는 거 아닙니까? 몇 년이 지나서 인테리어 했는데 똑같은 인테리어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약국은 인테리어에 따라서 매출이 영향을 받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위치, 목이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럼 인테리어가 다르다고 해서 뭐 특별히 그런 것도 아니고 약국명을 변경한 것도 특별히 뭐 영향 미치는 게 아니죠. 결국 약국의 위치상의 이점, 그리고 기존의 환자들에 대한 정보, 이게 제일 중요할 텐데 기존 약국에 가까이 있으면 있을수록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번에는 약국 경업금지 의무 위반에 관한 사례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관계를 이제 말씀드리고 관련 내용 설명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그겁니다. 어떤 약사님이 기존에 약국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다른 약사님에게 약국을 권리금을 받고 넘겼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한 300m 떨어진 데 있다가 다음에는 더 가까이 한 90m 정도 떨어진 데까지 와서 약국을 계속 운영했다. 이런 상황에서 권리금을 주고 새로 들어온 약사님께서는 나 권리금 주고 샀으면은 이제 동네에서는 이 약국 안 하기로 한 거 아니냐, 왜 근처에서 약국을 열어가지고 이 손님이 분산되게 하냐, 내가 권리금을 주고 이 약국을 인수한 의미가 없다라고 하면서 이제 경업금지 의무로 그 영업을 폐지하라 라고 소송을 한 사안입니다. 이게 사실관계고요. 그런데 좀 간단한 사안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약국을 넘기고 나서 다시 근처에서 약국을 운영한 이 약사님은 넘긴 약국의 건물주한테 임대차 계약이 끝났으니까 나가라는 소송을 이제 받았던 모양입니다. 거기서 뭐 나가니 못 나가니 하다가 강제조정 결정으로 이제 조정 결정이 받아들여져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권리금을 받고 넘기는 조건으로 나가는 걸로 합의가 됐던 모양입니다. 그러면 요 사안을 먼저 보시고, 이게 사실관계고요. 법을 보면 경업금지 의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상법에 나와 있어요. 상법 제41조 1항에 나와 있는데, 경업금지 의무는 뭐냐면 영업 양도를 했으면, 이제 모든 영업을 누군가에게 양도를 했으면 그 양도한 사람은 해당 시군구, 동일한 특별시, 도, 뭐 자치구 등에서 10년간 그 장소 또는 그 이제 인접 시군구에서는 해당 영업을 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약국이 아니라 뭐 음식점도 마찬가지예요. 소위 말해 삼겹살 대박 맛집 해가지고 이거를 장사가 잘 돼가지고 권리금 10억을 받고 팔았어요. 그런데 그 노하우를 그대로 가지고 바로 옆 동네에서 다시 차린다던가, 아니면 이것처럼 뭐 300m, 90m밖에 안 떨어진데 또 차리면 손님들은 제 노하우를 알고 그대로 따라오겠죠. 그러면은 제 삼겹살집을 인수한 영업 양수인은 사실은 권리금 10억이나 주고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권리금을 준다는 거는 그 영업에 대한 인적, 물적, 유형적, 무형적 자산을 다 인수를 하고 내가 그 모든 영업에 관한 권리를 내가 다 돈을 주고 산다. 이게 권리금 계약인데, 권리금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리금을 받은 사람이 주위에서 영업을 하면 권리금을 주고 영업을 양수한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이제 상법상으로 경업금지 의무는 영업 양도를 했으면 10년간 동일한 시군구뿐만 아니라 인접 시군구에서 그 영업을 계속 영위에 나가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경업금지 의무인데, 새롭게 약국을 양수한 약사님이 양도한 약사에게 이제 청구를 한 거죠. 나가라 라고 한 거죠. 경업금지 의무를 위반하고 이제 영업을 한 이 약사님은 주장하기 뭐라고 했냐면, 이건 영업 양도가 아니다. 그 기존의 건물주와 소송해가지고 강제 조정 결정이 확정돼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내가 권리금 받고 나간 거지 영업양도 한 게 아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냥 법원의 결정을 따랐을 뿐 영업양도가 아니다 라고 주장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법원이 뭐라고 판단했냐면 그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건물주하고 싸우다가 나가니 많이 했는데 결국 나가긴 나갈 건데 건물주가 다른 사람한테 권리금을 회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그게 강제조정 결정 내용에 들어갔을 뿐 이게 강제조정 결정에 따랐다고 하더라도 권리금 계약이 아닌 건 아니다. 그러니까 영업양도가 아닌 건 아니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제가 볼 때 이게 맞아요. 왜냐하면 임대차 계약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임차인은 권리금 회수 기회를 이제 방해받지 않을 권리가 있거든요. 내가 다른 사람한테 권리금을 받고 다른 약사를 들어오게 한다. 이건 보장된 권리입니다. 아무리 이게 임대차 기간이 끝났다고 하더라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건물주가 나가라고 했는데 안 나가니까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한번 권리금 받고 팔아보세요. 내가 다른 임차인이 오면 내가 그 사람 받아줄게 라고 한 건데, 이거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내용이 그대로 다 들어간 겁니다. 권리금 계약도 영업양도가 포함된 거고요. 그래서 법원의 강제조정 결정을 따랐기 때문에 권리금 계약이라고 하더라도 영업양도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건 좀 틀린 말이죠. 그렇게 됐고, 두 번째로 인테리어 같은 것도 다 변경했고 약국명도 변경했으니까 이건 영업양도가 아니다라고 주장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다른 약국을 열었으니까 이 경업금지 의무를 이제 위반한 게 아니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약국을 다시 열면 인테리어 다시 하는 거 아닙니까? 몇 년이 지나서 인테리어 했는데 똑같은 인테리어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약국은 인테리어에 따라서 매출이 영향을 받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위치, 목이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물론 약사님의 이제 실력도 이제 필요하겠지만 목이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그럼 인테리어가 다르다고 해서 뭐 특별히 그런 것도 아니고 약국명을 변경한 것도 특별히 뭐 영향 미치는 게 아니죠. 결국 약국의 위치상의 이점, 그리고 기존의 환자들에 대한 정보, 이게 제일 중요할 텐데 기존 약국에 가까이 있으면 있을수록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이건 영업양도가 있었고, 그리고 영업을 넘긴 사람이 다시 영업을 열어가지고 그 영업이 경쟁하게 되는, 경업을 하게 되는 게 해당하는 거니까 경업금지 의무 위반이라고 이제 판단이 됐습니다. 그럼 결론은 폐지해야 되죠. 그 영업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제 계속 영업하면 어떻게 돼요? 간접강제를 해가지고 하루 영업할 때마다 하루에 100만 원, 뭐 하루에 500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간접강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약국 관련해가지고 분쟁을 좀 많이 봐요. 약국은 매출이 크기 때문에 건물주가 바닥 권리금 해가지고 최초의 약국을 들여올 때도 권리금 받는 경우도 있고요. 또 약사님들이 다른 약국한테 넘길 때도 권리금 이제 받는 경우가 있고, 이럴 때 이제 문제가 많이 벌어지는 게 기존의 병원이 몇 개 있을 거다, 처방전이 몇 개 이상 나올 거다라고 보장을 받고 있는데 그 보장이 안 된 경우도 있고, 그 권리금이 뭐 만니 정리되는 경우도 있고, 또 권리금을 받았는데 기존의 매출이 이만큼 나고 영업이익이 얼만큼 나니까 그거 한 10년치 해가지고 아니면 5년치 해가지고 권리금 계산해서 줬는데 알고 보니까 그런 매출이 사실상 허위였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다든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권리금 계약이 있었고 영업 양도까지 됐는데 경업금지 의무 위반을 해가지고 경업금지 의무를 위반을 근거로 영업이 폐지되는 그런 사안을 설명드렸으니까 요 권리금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변호사 도움을 받으시면 아마 권리를 구제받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